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비타는 여자 서하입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신나게 한번 일을 해봅시다. 아자아자 화이팅!
짜잔! 먼저 편에 예고드렸던 음, 삼육공으로 스티어링 연습하는 장면 보여드릴게요. 장비가 커가지고 어, 좀 무서웠어요. 어디 이렇게 앞에 들었다가 갑자기 뚝 떨어지고 이럴까봐. 그래도 배웠던 대로 차근차근 조금 조금 열심히 연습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? 제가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어, 안 해본 동작 같은 것도 조금 조금 연습하고 하는 게요. 어, 장비랑 더 친해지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. 이렇게 열심히 매일매일 연습하다 보면 우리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장비와 한 몸이 되는 날이 언젠가는 오겠죠? 아직 좀 겁나고 조금 두려워가지고 조금 조금밖에 못 움직였어요. 그래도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나중엔 멋지게 슝슝 움직일 날이 오겠죠?
오늘은 제가 삼육공으로 음, 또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과연 자, 캔 쌓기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캔을 여기에다가 차곡차곡 이렇게 쌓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다 찌그러지는 거 아니야, 막?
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야?
찍고 있지?
일단 캔이 너무 가벼워서 무게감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안에다가 물로 채웠어요. 음료수 캔입니다. 저 조그만 캔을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? 최대한 천천히 했어요. 어쨌든 처음 해보는 거라서 과연 안 찌그러뜨리고 잡을 수 있을까요? 잡을 수 있을까요? 아, 집게를 너무 바닥에다 놓고 해서 한 번에 잡아지질 않았어요. 첫 번째 실패. 자, 두 번째 캔 도전. 이번에는 바닥에서 조금 띄우고 한 번에 잡을 수 있을까요? 아, 또 쓰러졌어요. 또 실패. 자, 그러면 다시 또 도전. 이번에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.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는데요. 음, 또 쓰러졌어요. 또 실패. 하다 보니까 캔이 안 보여서 집게를 회전시키고 캔이 보이게 잡아보도록 했어요. 근데도 실패. 어, 왜 자꾸 실패할까요? 자, 그럼 이번에는 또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이게 한 번에 동시에 잡으면서 캔이 찌그러지지 말면서 균형을 잡아야 되는 건데 움직이다가 건드렸어요. 자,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. 캔 쌓이고 뭐고 저거라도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땡! 아, 이게 집게가 한 번에 안 잡히고 하나가 건드려서 자꾸 쓰러뜨려요. 제가 아직 균형 잡는 게 많이 어설픈가 봐요.
중간이 안 보여.
그러니까 이게 오므렸을 때,
응. 딱 가운데로 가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.
어, 딱 가운데 가서 딱 이렇게 틈에 딱 해야 되는데, 이렇게 오므려도 틈이 큰 것 같아.
맞아. 보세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 완성작이 뭐였는지를 <laughs> 보여드려요. 이야, 이거 되게 어렵다. 자, 여러분, 완성작이 이거였습니다. 땡, 탈락. 자, 이제 다른 거를 해보자. 야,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? 이게 집게가 가운, 이, 이거 있는 게 가운데가 안 보여.
어. 그러니까,
그래서 자꾸 이, 이렇게 건드려.
아니, 안 보이는 것보다도 이게 완전히 가운데서 딱 잡았다 해도 구멍이 커서 안 잡혀.
응. 구멍이?
어, 어, 내가 봤을 땐 그래.
구멍이 이거보다 더 커요, 저게 지금? 아, 그래?
그래서 안 잡히는 거야. 그래서 오므려 보라는 거야. 그 구멍에 맞을 수 있는 크기를 해야지.
아, 그러네.
음. 그러니까 오므려니까 이거보다 큰 거 같던데?
그럼 다시 딴 거.
뭘 하려고 이제.
철수. <laughs> 철수.
<laughs>